안녕하세요. 문가인 최면연구소의 문가인 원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미워하는 감정을 다스리는 자기 최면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감정으로 인해 즐겁고 행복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감정 중에 어떤 감정, 예를 들면 미워하는 감정이라든지 싫어하는 감정으로 인해 괴로운 경우가 있습니다. 미워하는 마음과 싫어하는 마음의 가장 큰 피해자는 상대가 아니라 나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저와 함께 미워하는 감정과 싫어하는 감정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가장 편안한 장소를 찾아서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편안한 자세를 취해 보십시오. 앉아도 좋고 비스듬히 기대도 좋고 누워도 좋습니다. 그리고 살짝 눈을 감으시고 코끝에 호흡에 집중해 보십시오. 조금 편안해지셨죠? 편안해지셨다면 제 목소리가 마음속 깊이 들어온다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집중해 보십시오. 먼저 눈을 감은 상태에서 내 주변의 대인관계를 돌아보십니다. 혹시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지 떠올려 보십니다. 떠올리셨나요? 떠올리셨으면 그 사람의 얼굴을 그 이미지로 떠올리면서 그 사람이 내 눈앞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마음속으로 중얼거려 봅니다. 따라서 해도 좋습니다. 내가 미워하는 이 사람도 나와 똑같이 자기 삶에서 행복을 찾고 있다. 이 사람도 나와 똑같이 자기 삶에서 고통을 피하려 하고 있다. 이 사람도 나와 똑같이 슬픔과 외로움, 절망을 겪어 알고 있다. 이 사람도 나와 똑같이 자기의 욕구를 충족시키려 하고 있다. 이 사람도 나와 똑같이 자신의 삶에 대해 배우고 있다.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이 욕심에서 벗어나기를, 미워하는 사람이 화냄에서 벗어나기를, 미워하는 사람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미워하는 사람이 편안하고 행복하기를 마음속 깊이 기원합니다. 자, 다시 아까 처음에 떠올렸던 미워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얼굴을 떠올려봅니다. 그리고 마음의 눈으로 그 사람의 눈동자를 바라봅니다. 자, 어떠신가요? 그 사람이 여전히 밉고 싫으신가요? 아니면 덤덤하시거나 그 사람이 연민의 감정으로 느껴지시나요? 예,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사람은 문가인 최면연구소의 문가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